피티의 매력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완전 마스터해버리는 거지, 한 방에. 제가 생각할 때는 이 피티는 인생 역전이다. 쓰나미와 똑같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막강한 운동이에요.
어, 명품 코스 요리가 어떨까 싶습니다. 경매 실무의 과정, 과정의 어떤 맛을 제대로 배울 수 있는 최고의 어떤 명품 과정이라고 볼 수 있죠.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것이다. 이론과 실무를 어, 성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그래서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것이다.
쓸어불어! 쓸어불어! 그 부동산에, 뭐 동산에 대한 감정을 한번 해봐라. 누구한테 시킬까요? 아까 누가, 아까 누가 했죠? 감정평가 사라는 사람이었죠. 국가의 공인, 공인을 받은 사람이 하는 거예요. 음. 누가 시킨다? 판사가. 누구한테? 집행관한테. 집행관은 법원에 소속된 사람들. 공무원은 아니다. 그리고 또 한 명, 감정평가사한테 그 물건에 대한 감정을 조사를 시킵니다. 그리고 나면 그 다음에 뭐라고 되죠? 매각 기일이 결정이 되죠. 매각 기일이란 게 뭐예요? 매각이 뭐죠? 매각. 판다죠. 파는 거. 기일은 날짜. 파는 날짜를 잡는다. 그리고 그 다음에 아까 나와 있는 뭐 명세서를 배치하고 법원에 아, 그런 것들을 하고, 매각 기일이 잡혔으면 그 날짜에 그 날짜에 뭘 하죠? 매각을 하죠. 매각. 이때 누가 와요? 이때 아까 손님이 오는 거야. 이때 입찰자가. 그죠? 법원으로. 원비도 공매는 인터넷에서 하고, 법원 경매는 그 관할 법원에 가서 내가 입찰서를 써낸다. 그리고 나면 자 오십이 페이지 매각 결정 기일이라는 건 이 날짜예요. 이 날짜고 매각하는 날짜고, 매각을 하고 나면 자 아까 질문사항이 나온 거예요. 매각 허가 확정이죠. 이 부동산을 이제 팔았어. 입찰자들이 다수가 와가지고 누군가 누가 낙찰이 되죠? 낙찰은 누가 돼?
제일 많이
네. 그걸 뭐라고? 일 등. 일 등은 뭐예요? 돈을 제일 많이 쓴 사람. 돈을 제일 많이 쓴 사람한테 매각을 하는 거야. 그 사람이 그래서 낙찰자가 딱 되는 거야. 그날. 됐는데 그 물건에 대해서 팔까 말까를 팔아놓고 또 결정을 해요. 그게 일주일이야, 일주일.
이 기간 내에도 어쩐다? 돈을 뭐한 놈? 빌린 놈. 돈을 빌린 놈이 나 돈 갚을라요 하면 매각이 어떻게 된다? 취소됩니다. 왜? 이렇게 해서 시장을 열었지만 원래 이유는 뭐냐면 채권자인 주은행이 망하지 말라고 하는 거지 개인의 재산을 무조건 갖다 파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목적은 은행이 망하지 않기 위한 그런 것들이지 이 사람의 부동산을 돈을 못 갚았다는 이유로 무조건 팔아치우는 게 아니라고. 그래서 팔아놓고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낙찰을 받아놓고 안심을, 안심을 하면 안 돼요. 왜? 불허가가 날 수도 있거든요. 불허가. 아까 불허가 있죠? 불허가. 안 팔아본단 말이야. 왜? 채무자가 돈을 갚아보니까. 근데 부동산은 덩치가 크다 작다? 크다. 크니까 잘 못 갚지. 저 지경까지, 경매까지 올 정도였으면 못 갚은 게 대, 대, 대다수거든요, 사실. 왜? 덩치가 크다 보니까. 근데 국세징수법에서는 국세 세금이죠. 공매는 갚기도 해요. 그러겠죠? 세금은 더 적으니까. 자, 근데 매각을 진짜로 낙찰자한테 팔까 말까라고 결정을 해주는 날짜가 칠 일이고, 이 확정하는 것을 진짜로 할까 말까 하는 게 또 칠 일이에요. 그래서 총 며칠이죠? 며칠? 며칠? 십사 일 동안은 조마조마해야 돼, 사실은. 왜? 저게 안 돼볼 수도 있거든요. 안 돼볼 수도 있어요. 제가 안 된다겠어요? 안 돼, 안 될 수도 있다겠어요? 안 될 수도 있다겠죠? 어, 웬만하면 사시면 됩니다. 법원 경매 같은 경우에는. 자, 그렇게 되면 확정을 하고, 그 다음에 뭐 해야겠죠? 대금, 잔금을 납부하는 날짜를 정했죠. 대금이라고 했고, 저는 잔금이라고 했죠. 왜 잔금이라고 했을까요? 응?
계약금 올렸습니다.
아니, 내가 가는 날 뭘 내니까. 이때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그 입찰할까요? 아니죠? 돈을 내야 돼. 뭘. 그걸 입찰 보증금이라고 해요. 입찰 보증금. 통상 십 퍼센트입니다. 이게. 통상 십 퍼센트인데, 아까처럼 매각에다가 그 뭔가 잘못돼서 불허가가 나죠. 그래서 다시 재매각. 이 물건을 새로 나와. 그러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 보증금이 이십 퍼센트로 뜁니다.
이렇게 돼. 이거는 외워야 돼요? 안 외워야 돼요? 안 외워도 돼. 거기 써있어. 십 퍼센트 내라, 이십 퍼센트 내라. 그럼 그 돈만 내면 되겠죠? 그래서 잔금 납부를 해요. 이게 이제 그 또 법의 맹점의 하나인데, 옛날에는 어떻게 했냐면, 오늘이 시월 며칠이죠? 십사 일이죠? 십사 일 날 잔금 납부를 정해주면 통상 한 달에, 한 달 정도 했거든요. 그러면 십일월 십삼 일 날 냈어야 돼요. 딱 이 날짜에만. 이 날짜에만 내니까 어때요? 낙찰자의 입장에서는 그라에도 십사 일 동안 불안한디 한 달 동안 또 불안해? 그죠? 어. 한 달 동안 또 불안하더라. 그러다가 국가에서 보니까 왜 손님 떨어지게 생겼시야? 이러면 안 되겠다. 그래서 법이 바뀌었어요. 신법에서 어떻게 되냐? 십사 일 날 날짜가 정해지면 그날부터 낼 수 있어요. 지금은. 그 이날부터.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내면 좋겠죠? 그래야 뭐가 되니까? 진짜 내가 소유자가. 그죠? 아, 잔금 납부일이 정해지고, 그 다음에 돈을 내고 나면 납부죠? 납부하고 나면 그 다음에 뭐, 뭐라고 돼 있죠? 어, 배당. 배당이 뭐라고요? 돈을 나눠준다. 누구한테? 누구한테? 네. 돈 받을 사람. 자, 이 모든 것을 외우셔야 될까요? 외우지 말아야 될까요? 외우지 말아도 돼요, 이거. 아, 이런 것 같구나. 아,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만 알면 돼. 왜? 이거는 뭐에 규정된 거니까?
민사집행법.
뭐에?
민사집행법.
법에. 법에 이르는 걸 우리가 못하게 알고. 내 돈 투자하는데 내가 정말 중요한 것을 알아야지. 안 그래요? 여러분의 알토란 같은 돈을 투자를 하는데 저 법적인 걸로 해야 된다는 상식만 갖고 있으면 되지. 그리고 저걸 모르면 어떻게 하면 돼요? 매니저한테 물어보면 돼. 네이버에게. 그죠? 요즘은 여러분 스마트폰에 다 있다니까. 그죠? 스마트폰에서 물어보시면 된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정말 중요한 게 법이 아닌 투자자의 입장이겠죠? 어. 내가 뭐라니까? 투자. 투자가 뭐예요? 돈을 던진다.
투자가 던질 투자잖아. 자본이라는 것을 던지는 거야. 그러니까 투자의 책임은 누구한테 있다? 저한테 있습니까? 여러분한테 있습니까? 본인한테 있는 거야. 그러니까 더 잘 알아보고, 더 자세히 파악하고, 더 자세히 분석해보고, 결정해서 낙찰을 받아야겠죠? 그죠? 자, 그러면 투자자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관점. 자, 처음에 뭘 해야 될까요? 내가 경매로 투자를 하고 싶어. 그럼 제일 번 뭘 해야 돼? 머릿속이 하얘져요? 응? 뭘 골라야 될 거 아니야? 내가 투자할, 내가 투자할 뭐? 물건을 검색해봐야겠네. 그죠? 아까 사이트 제가 두 개 가르쳐드렸죠? 대법원 경매정보 사이트에서 공짜로 힘 빠져가면서 정신없이 하시던지, 돈 조금 내고 유료 사이트에 들어와서 편하게 검색을 하시던지. 선택은 누구의 몫? 본인의 몫. 투자는 누구의 몫이니까? 본인의 몫. 물건을 검색해봐야겠네. 네. 그렇죠? 물건을 열심히 검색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마음에 드는 물건이 한 몇 개가 나왔어. 그죠? 세 개가 나왔다고 칠게요. A, B, C로. 자, 세 개가 나왔으면 뭘 조사해봐야 되겠죠? 뭔가 조사를 해봐야 되잖아. 뭘 조사할까요? 어? 아까 뭘 조사해야 된다 했어? 각 물건에는 뭐가 있어? 금액이 두 개 있다 했죠? 뭐하고 뭐하고? 감정가라는 놈이 있고 최저가라는 놈이 있어. 자, 최저가는 그런가 보다 해. 하지만 중요한 건 뭐야? 감정가겠죠? 감정가가 이억인 물건이 있다고 칩시다. 감정은 아까도 보셨지만 경매 물건이 지속되다 보니까 이천십이 년도에 된 놈이 지금까지 오기도 하죠. 그때 감정해 놓은 놈이 지금도 아까 백십억일까? 이천십이 년도에 이억이야. 지금도 이억일까? 궁금하죠? 조사를 해봐야지. 뭘? 시세를. 현재 시세가 진짜로 이억이냐 아니냐. 내가 투자할 물건인데 저게 반토막이 돼서 일억이 돼 있어. 그래도 투자하실래요? 안 하겠죠. 근데 이억짜리가 일억 돼 있는 물건 대한민국에 있을까요? 부동산 중에는 거의 없어요. 부동산 중에는. 부동산 역사상 그, 그, 그 시세가 실망시킨 경우가 딱 두 번 있었어요. 그 중에 한 번이 아이엠에프 때였어요. 근데 자, 아이엠에프 때